현재 저금리 100세 시대의 복리 효과를 위해서 투자는 일찍 시작할수록 좋다라는 말은 대부분 공감하실 텐데요. 이세무사님도 처음 투자 시작하실 때 어떻게 매월 꾸준히 투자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 복리의 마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복리의 마법은 정말 수치로 딱 보면 알 수 있어요.
네.
자, 요즘에 뭐 금리가 워낙 낮으니까 2배 버는 게 쉽진 않아요. 근데 뭐 어쨌든 5년을 투자하고 10년을 투자하고 언젠간 2배가 되겠죠.
네. 네.
그럼 2배의 마법을 제가 보여드리면 깜짝 놀랄 거예요. 복리의 마법은 2배를 몇 번 곱하느냐로 단리와 복리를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데요. 2배씩 10번을 내가 투자 성공을 하면 그냥 단순하게 단리로 생각하면 2배, 10배니까 20배겠지 생각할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laughs> 그렇죠.
근데 그거는 원금을 계속 뺐을 때 얘기예요.
단순하게.
내가 2배 성공했는데 원금 빼고 다시 원금으로 또 2배 하고 그렇게 10번을 하면 20배밖에 안 되지만 원금을 전혀 안 빼고 최초의 원금을 한 번도 안 빼고 2배를 10번을 하면 1056배가 됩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빼고, 얼마나 돼? 와.
1056배가 돼요. 이거는 아주 아주 빨리 할 수 있어요.
1억이면은 1056억이 되는 거죠.
2, 4, 8, 16, 32, 64, 128, 256, 512, 1024. 1024배가 돼요.
와.
그러면 말씀하신 것처럼 1억이 1000억이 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2배를 10번 할 수 있는 기간이 나한테 많이 있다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네요.
예를 들어서 2배를 2년에 한 번 할 수 있다. 그러면 2배 10번 20년이면 되잖아요.
와.
또는 2배를 3년에 한 번 할 수 있다. 2배 10번이면 30년이면 되잖아요.
그렇네요.
그러면 20살인 분이 2배 10번을 30년을 하면 50살에 1000배가 되는 거예요.
그렇네요.
근데 만약에 50살인 분이 30년 동안 하려면 80살이 돼야 돼요.
맞네요.
그러면 이걸 복리 효과를 제대로 누리고 싶으면 빨리 할수록 좋은 건 너무 당연하죠.
맞네요.
왜냐면 20살에 하시면 내가 2배 10번 할 수 있는 시간이 30년, 40년, 50년이 남아있는데 50살, 60살에 하면 2배를 10번 할 수 있는 시간이 무슨 90살, 100살 돼서 돈 벌면 뭐 할 건데요. 그래서 복리 효과는 너무나 당연히 빠를수록 좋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에 IMF 때부터 시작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약 20여 년 전부터 시작을 했는데, 그래서 우리가 또 슈퍼개미 된 거 아닐까요?
<laughs>
<laughs> 아무래도 좀 우리가 좀 나름대로는 상당히 일찍 시작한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 배 대표님하고는 이제 지금 방송이 세 번째고 또 사석에서도 술 한잔 했으니까 많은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IMF 당시에 저희 나이가 20대 후반, 뭐 30대 초반, 20대 후반이었단 말이죠.
네. 예. 네, 네. 20대 후반이에요. 예, 예. 네, 네, 네.
근데 그 20대 후반의 나이에 사실 주식에 관심을 서로 놀랬어요. 어?
어?
너도 막 이러면서 놀랬거든요.
<laughs> 그렇죠.
근데 그 나이에 누구는 주식에 관심이 있었지만 또 어떤 분들은 뭐 취업해서 직장생활 열심히 하고 이렇게 시간이 흘렀겠죠. 그럼 지금 30년이 지난 시점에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지금 와서 복리의 마법을 누리려고 재테크 하시는 분과 30년 전, 그러니까 20년 전, 20년 전에 재테크에 관심을 갖고 그때부터 복리의 마법을 지금 효과를 누린 것과는 분명히 결과치에 굉장히 큰 차이가 있는 거죠.
네. 처음 시드머니가 얼마였어요?
저는 사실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뭐 요즘 주식 하시는 분들은 저 1억으로 시작했어요. 뭐 2억으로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돈은 분명히 있는데 어디 금리가 낮고 하니까 그냥 주식 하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개념이 아니었고요.
네. 네.
돈이 하나도 없을 때부터 나는 주식을 해서 큰 부자가 돼야지라는 꿈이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저는 시드머니가 어떻게 보면 빵원이었던 거죠. 시드머니가 없을 때부터 주식을 계속 공부하고 책 읽고, 그리고 경영학과 공부를 했으니까 뭐 회계학, 경제학, 경영학, 재무관리 공부하고 그러면서 이제 군대 때 뭐 계좌 처음 트고서 뭐 월급 뭐 모은 거 한 5만 원, 10만 원으로 했으니까. 근데 시드머니 개념은 하나도 저한테는 중요한 건 아니고, 이제 매달 사회생활 하면서도 매달 받는 월급, 그 월급들 계속 넣고, 뭐 그래서 시드머니 월급 다 합치고 하면 몇 천만 원 되겠죠. 네. 근데 첫 계좌 틀 때는 돈이 많이 있었던 한때는 아니었어요.
결국은 조금씩 조금씩 저축하면서 그렇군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보통 근데 우리는 이제 장기 투자해서 이렇게 복리로 계속 이렇게 벌어 나왔잖아요.
네네네.
근데 보통 대부분 사람들이 짧게 이렇게 매매하면서 복리의 마법을 못 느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잖아요.
네네.
주변에 뭐 그러신 분들이 많지 않은가요?
아, 이제 여기서 저는 사실은 개념을
네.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사실은 복리의 마법을 못 느끼신 분들 중에 뭐 단기 매매를 해서 못 느끼고 못 누렸을 수도 있지만, 그거보다 더 안 좋은 케이스는 뭐냐면 주식시장을 떠났다 들어왔다 하는 거죠.
네. 네네. 네.
아예 투자를 안 하는 기간.
아, 네네.
그거까지 고려하는 게 저는 맞다고 보고요.
네.
왜 제가 이런 말씀 드리냐면, 저도 이제 뭐 주식 투자 쪽에 교육도 하고 오래됐으니까 오프라인상에서 뭐 제자격인 분들 또는 뭐 이렇게 제 강연에 듣는 분들하고 이렇게 오프라인에서 뭐 밥도 먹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공통점들이 있어요. 나이가 좀 드신 분들 중에 제 또래 뭐 아니면 저보다 더 연배가 있는 분들 중에 공통점이 뭐냐면, 아, 제가 IMF 때 뭐 한 하다가 까먹고 20년 동안 안 하다 요즘에 하네요. 또는 아, 제가 금융위기 때 2007년도 금융위기 그때 한 1, 2년 하다가 손해보고 안 하다 지금 하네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우리 배 대표님이나 저는 왜 위기가 없었겠어요. 뭐 하다가 좀 슬플 때도 있었고 손해 날 때도 있었고 했는데 계속 버텼으니까 복리 효과가 있는 건데, 하다가 그만두고 하다가 그만두고 하면은 복리 효과를 누릴 기간 자체가 싹 빠지는 거죠.
맞습니다. 네. 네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
그러니까 그분들이 복리 효과를 전혀 못 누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주식을 할 때 가장 큰 동기부여는 평생 해야 되는 거야 라는 거를 명확히 인식하셔야 돼요. 그러면 평생 해야 되는 거야. 왜? 복리효과 누려야 되니까. 근데 내가 여기서 빠져있는 순간 동안 복리효과 못 누리면 큰 부자가 되는 도구가 안 된다니까요.
음.
그래서 중간에 난 이제 주식 그만할래. 그러면 아예 다시 안 돌아오시면 되는데 꼭 다시 돌아와. 꼭 다시 돌아와. 아, 예전에 제가 하다가 하다가 요즘 다시 하네요.
또 상투에 돌아오는 거 아니에요?
이런 말씀 안 그러니까 제 말이.
<laughs>
꼭 다시 상태에 들어오세요. 다시 돌아오는 것도 꼭 다시 상태에 돌아오세요.
네네. 네, 네,
남아있으면, 그러니까 저점에 다시 또 뭐 좀 실어갖고 좀 이렇게 다시 본전 이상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꼭 이게 빠지셨다가 다시 돌아온 타이밍이 또 상투기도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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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복리의 마법을 누리기 위해선 첫 번째 전제 조건은 시장에서 떠나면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우리가 전설의 투자자가
비타민C, 뭐, 워렌 버핏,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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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워렌 버핏이라죠. 살아있는 현존하는 최고의 부자, 주식 투자 부자가 워렌 버핏이라면서요.
예,
워렌 버핏 금융위기 때 얼마나 손해봤으며 IMF 그때 밀레니엄 파동 때 얼마나 손해봤는데요.
음, 네,
근데 지금 아직도 세계 최고의 부자인 이유는 손해볼 때 보더라도 상승장에선 그걸 다 회복하고도 남기 때문이에요.
네,
그래서 안 떠나는 게 제일 좋다라는 거 하나 말씀드리고, 이제 두 번째로 복리 마법을 누리기 위해선 아까 말씀하신 단기 매매와 중장기 투자의 차이점을 이제 아시면 되는 거죠.
네, 네, 음,
중장기 투자를 한다는 것과 단기 매매를 한다는 게 꼭 복리의 마법이 갈라지는 건 꼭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내 원금을 계속 빼면 복리의 마법이 또 없을 수도 있어요.
네,
원금을 빼니까.
음, 네, 네, 네.
그러면 원금을 안 빼야지 복리의 마법이 사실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네요. 네, 네, 네,
또는 단기 매매를 하는데 뭐 한 일주일에 한 번씩 하면서 내가 수익을 잘 맞추고 있으면 또 복리의 마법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러네요. 예.
그래서 단기 매매와 중장기 투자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시드머니에서 주식 투자에서 뭐 생활비나 또는 큰 돈을 계속 빼면 복리의 마법 효과가 분명히 줄어들어요. 그래서 큰 돈을 최대한 안 빼는 수준?
네,
그렇기 위해서 사실은 전업 투자보다는 자기 직업이 있는 게 전 좋다라고 많이 말씀드리는 거고요.
네, 네,
왜냐하면 내 직업이 있으면 내 직업에서 생활비를 하거나 그런 소득이 발생을 하잖아요. 그럼 주식 투자하는 돈을 건들 필요가 별로 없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전업 투자를 하게 되면 내 계좌에서 계속 돈을 빼야 돼요. 생활비도 해야 되고 큰 돈 쓸 일이 생기고, 그러면 거기서 복리 효과가 낮아지는 거거든요.
네,
복리 효과는 결국은 기간과 시드머니란 말이죠. 그럼 이 기간과 시드머니 두 개를 잘 지키는 방법은 내 직업이 있는 투잡이 더 유리하고, 그리고 기간을 오래 갖고 가는 중장기 투자자 또는 심지어는 주식시장을 떠나지 않으면 좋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아니, 그러니까 아까 단기 투자도 말씀 나오셔서 그런데 옛날에 단기 투자로 키움증권 대회에서 네 번인가 우승하시지 않았었나요?
그러니까 뭐 단기 매매하고 장단점이 사실은 있어요.
네네.
어찌 보면은 단기 매매를 하시는 분들의 논리는 분명해요. 그러니까 그냥 뭐 어디서 뭐 리딩 받으면서 이거 사세요, 파세요, 그거 샀다 팔았다 하는 걸 저는 말하는 게 아니고, 제대로 하시는 소위 말하는 트레이딩 기법으로 트레이더 정도 자격이 되는 분들이 하시는 분들이 논리는 분명히 있어요.
네네. 네.
뭐냐면 이게 이제 미국 시장의 위험 또는 시장 전체 위험을 좀 최소화시키고 싶은 거예요.
음,
왜냐면 우리 코로나 때 급락하는 것도 봤고 금융위기 때 급락하는 거 봤잖아요.
음,
근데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은 그런 급락 시절에 큰 손해를 안 봐요. 왜냐면 현금 보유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현금 보유 많이 하고 찬스 때 들어가는 습관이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위험을 줄이고자 하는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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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좀 정보 매매를 잘 하시는 분들이 많이 해요. 왜냐면 우리가 중장기 투자에서 핵심은 재무제표 분석이거든요.
음, 네,
진짜 좋은 종목 골라내기. 중장기적으로 우상향하고 진짜 좋은 종목은 재무제표의 성과표가 분명히 좋아야겠죠.
네,
재무제표에 자본 잠식되어 있고 이익도 안 나는 회사를 어떻게 믿고 3년, 4년, 5년 갖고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재무제표 분석이 중요한데, 만약에 정보 매매, 그래서 어떤 스케줄 매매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뭐가 기다리고 있는데 그때는 어떤 산업이 오르고 뭐 이런 거에 좀 발빠르게 움직이실 수 있는 분들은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단기 매매는 사실은 초보자가 하기엔 좀 힘들 수 있습니다. 매매를 자주 하다 보면 멘탈이 흔들리고 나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단기 매매를 지금 막 추천하는 건 아닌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기초적으로 복리의 마법을 누리고 싶다면 주식시장에서 오래 머물러 있고 시드머니 웬만하면 건드리지 말고 중장기 투자 종목을 고를 때는 재무제표가 베이스다.
네, 네, 네.
여기까지 설명드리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세무사님은 단기 매매를 지금 하고 계신가요? 궁금합니다. <laughs>
저는 이제 비중이 많이 낮아진 거죠. 왜냐하면 저는 이제 나이대별로, 아까도 그런 말씀 살짝 나왔지만 나이대별로 위험도와 수익률에 대한 선호는 분명히 달라진다고 봐요.
아, 네, 네, 네,
저는 이제 흙수저였고 돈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젊었을 때 저는 위험은 하나도 두렵지 않았어요.
네,
오로지 수익률이 중요했어요.
네,
그럼 저는 빨리 부자가 되고 싶으니까 빨리 두 배 종목을 찾아내고 막 정보 매매하고 스케줄 매매하고 상한가 따라잡기 막 신용 풀미수 이런 거를 굉장히 공격적으로 젊었을 때 했어요.
네, 네, 네,
그러면서 돈을 벌었는데 돈을 번 이후에는 나이도 점점 들고 돈을 점점 버니까 이제는 지켜야 되잖아요. 그럼 결국은 지키려면은 수익률을 낮추더라도 위험을 또 낮춰야 되니까 그러면서 좀 안정적인 종목 위주로 이렇게 포트폴리오 비중이 조금씩 달라지고 있죠.
네, 네.
그래서 지금은 뭐 단기 매매를 막 큰 금액을 하진 않고요. 오히려 중장기 포트 비중이 더 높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음, 네. 그리고 지금 장세가 실적 장세잖아요.
네.
그 실적 장세에 따라서 실적 장세에 어떻게 하면 우리가 경험치가 좀 있으니까 실적 장세에는 어떤 매매를 하면은 좀 잘할 수 있을까요?
네. 네. 일단 뭐 또 결과적인 거죠. 왜냐면 실적 장세가 언제 오냐 언제 오냐 했는데 뭐 지나고 나니까 한 작년 연말부터 올해 연초부터 실적 장세로 넘어왔던 것 같아요.
네네. 네.
왜냐면 이제 작년 1년 동안의 실적이 3월에 나오니까 예상 실적은 한 2월쯤에 나왔으니까 한 2월, 3월, 4월 지금 한 두세 달 동안은 확실히 실적 장세였던 것 같고요.
네네. 네네. 네. 네네.
그러면서 실적 장세의 핵심은 결국은 실적 좋은 회사들이 그러면 그 2, 3, 4월 동안 제일 타격을 많이 받은 업종들이 이제 제약바이오업이 제일 많이 받았고요. 왜냐하면 제약바이오는 실적으로 승부 보는 종목들이 아니었단 말이죠.
네. 그렇죠. 예.
다 신약개발 또는 재료가치 뭐 이런 것들이었으니까 실적 장세에는 전혀 맞는 종목들이 아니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제약바이오는 상대적으로 2, 3, 4월 실적 장세라고 하는 지금 시즌에 가장 좀 주가가 안 좋았던 종목이 돼버렸고 업종이 돼버렸고, 그 반면에 있는 뭐 요즘 뭐 자산 인플레다 슈퍼사이클이다 해서 뭐 철강 가격, 구리 가격, 원유 가격 뭐 다 오르고 있잖아요.
다 올랐죠. 예. 예.
금은 금 가격, 은 가격, 구리 가격, 니켈 가격 다 오르고 있죠.
다 올랐죠. 예. 네. 네, 네.
그런 와중에 이제 뭐 철강 산업이랄지 또는 건설 경기 부양의 건설이랄지 또는 금리 인상에 해당되는 수혜 업종인 금융이랄지 아니면 뭐 요즘 소비가 살아나고 있는 의류나 음식료 뭐 이런 애들이 이제 실적 장세에 맞게 실적이 연동되면서 오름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적 장세에 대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실제로 실적이 좋아지는 종목을 사는 게 사실은 가장 좋은 방법이고, 이미 어느 정도 좀 반영이 된 것 같고요.
네. 네, 네.
앞으로 아직 안 반영된 업종을 좀 찾는 게 제일 포인트, 나의 수익률을 높이는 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항상 보니까 미리 파악해가 미리 선점해 있어야 수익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미리 나오고 나면 늦은 것 같더라고요.
요즘 좀 선점하고 있는 실적 장세 대비 업종은 뭐가 있나요? <laughs> 제가 물어봐도 되나요?
실적 장세. <laughs> 요즘 뭐 건설, 뭐 증권, 은행, 뭐 여러 가지 이런 뜻 실적이 뭐 잘 나오고 있으면서 주가도 많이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맞죠.
예. 그리고 이제 요즘 유동성 장세로 해가지고 막 초보자들이 많이 유입됐잖아요.
네네.
근데 올해도 보니까 많이 유입된 초보자들이 많은데 그 초보자들에게 뭐 해주고 싶은 말씀이 혹시 있으신가요?
네네. 초보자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
네. 이제 막 시작하시는 투자자들에게 한번 조언 한마디 해주시면 좋
이게 이제 투자라는 게
네.
사실 이론이 있고 실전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수영을 할 때 수영 책으로만 공부 실컷 한다고 해서 바닷가에 가면 정말 딱 빠져 죽는 거거든요.
안 되죠. 맞네요. 네.
그러면은 결국은 바닷가 가서 수영을 실전으로 하는 게 더 중요한 거죠. 근데 우리가 또 이론을 무시하면 안 되는 분야들이 있어요. 우리가 뭐 수학이나 뭐 이런 거 문제 풀 때 매일 문제집만 푼다고 되나요? 그런 이론들 이런 걸 알아야죠. 경제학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저는 주식 투자는 사실은 이론 반 실전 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지금 초보자분들은 사실은 실전 경험을 1년차, 2년차, 3년차, 저희 같은 20년차를 절대 따라올 수 없어요.
그렇죠.
바닷가에서 20년 수영한 사람하고 오늘 바닷가 처음 간 사람하고 수영 실력이 같을 수가 없다고요.
네. <laughs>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20년 차가 되고 싶으시면 20년이 지나야 돼요.
네.
그러면 그거는 지금 아무 조언이 안 되잖아요.
네.
근데 여기 맹점이 하나 있죠.
내 실전 경험을 더 빨리 늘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뭐냐면 간접 경험이죠. 그러면 간접 경험을 늘리기 위해선 실전 경험이 많이 있으신 분들의 이야기를 많이 참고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배 대표님의 레슨몬 TV를 들으시면 되는 거고요.
네.
그리고 또 실전은 그렇다 쳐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주식 투자는 실전과 이론이라고. 이론 공부는 사실은 10년 투자했는데 공부 하나도 안 한 사람보다 이제 막 시작해서 6개월 동안 정말 공부 열심히 한 사람이 더 빠를 수도 있어요. 그거 너무 당연한 거 아니에요? 우리 고등학교 때 뭐 삼수, 사수, 오수 했다고 뭐 다 서울대 가나요?
네.
그잖아요. 그 국영수 공부를 5년 했다고 해서 <laughs> 서울대 가는 게 아니고 고3 1년을 더 열심히 한 사람이 더 좋은 성적을 받는 거랑 똑같이 주식 투자 이론 공부는 10년을 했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정말 집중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투자를 했냐거든요.
그러네. 네. 네. 네.
그러면 지금 초보 투자자분들에게 다시 말씀드릴게요. 실전 경험은 시간이 흘러야 되지만 간접 경험을 많이 하시고 믿을 만한 멘토를 찾아서, 이론 투자는 하루에 3시간, 4시간, 5시간씩 공부하세요.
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5시간 공부할 수 있는 여력과 무엇을 공부하냐인데, 공부할 수 있는 여력은 뭐 제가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니까 각자 하셔야 되는데, 이런 분들이 있어.
네.
하루에 5시간씩이나 공부를 하면서 주식해야 돼요? 그럼 저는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죠. 보통 이게 초보자 얘기니까 신입사원 얘기로 했을 때 연봉 한 3천이면 잘 받는 거 아닌가요? 한 달에 250씩?
네.
연봉 3천을 받으려면 하루에 몇 시간 일하죠? 10시간 일해야 돼요.
네.
9시부터 6시까지 9시간, 출퇴근 시간 30분씩 하면 10시간이에요.
그럼, 네. 네.
만약 출퇴근 시간이 1시간씩이면 11시간이 돼요.
네.
그럼 하루에 11시간 투자해서 연봉 3천 받잖아요. 그런데 하루에 5시간 또는 4시간, 3시간 투자 안 하면서 어떻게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겠어요? 그래서 적어도 하루에 2시간, 3시간, 4시간, 5시간 공부를 하셔야 되는, 확보해야겠다는 동기부여 확실히 받으시고요.
네.
이제 무엇을 공부하냐인데, 저는 무엇을 해서는 명확하게 늘 똑같이 말씀드립니다. 일단은 책으로 좀 공부를 몇 권 봐서 하시고,
왕초보 주식 수업 보시면 되고요.
책으로 좀 공부를 처음에 하시고, 책으로 좀 기본이 좀 잡히시면 역시 실전 공부인데요.
<laughs> 네, 네. 네.
리포트도 좀 보시고, 또 HTS 메뉴 같은 거 보면서 좀 보시고, 재무제표를 보실 때도 다트 사이트, 전자공시 시스템 사이트 가서 좀 보시고, 이런 것들이 진짜 공부예요.
네.
진짜 공부.
네.
진짜 공부를 해나가시면서 실전 경험이 쌓아 나가시면 뭐 1년, 2년, 3년 후에는 뭐 10년, 20년 이상 하는 사람 남부럽지 않게 수익률을 낼 수 있으니까 믿음이 제일 중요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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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하면 될까? 이런 의심을 많이 하시거든요. 의심 가면 성공할 리가 없죠.
네.
믿고 해도 될까 말까인데. 그래서 좀 믿고 공부 열심히 하시면 좋은 성과 나올 것 같습니다. 우리 배진한 대표님을 배사부라고 하더라고요.
네.
사실은 스승의 날이 지난주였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스승 또는 사부.
배울 게 있으니까 스승과 싸우겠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대화해보면 굉장히 겸손하시고, 그러니까 자기 실력보다 훨씬 겸손하신 분은 흔치가 않거든요. 근데 실력보다 훨씬 겸손하셔서 아마도 여러 구독자분들이 배울 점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실력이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 배사부님이 운영하시는 레슨몬TV 구독자 여러분들, 앞으로 몇 달 안에 원하시는 목표 수익률 충분히 나시고, 또 중장기적으로 주식 투자는 평생 하는 거니까 일시적으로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평생 동안 좋은 수익률 거두셔서 행복한 인생 계속 살아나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또 우리가 라방을 하러 지금 이제 달려갑니다.
<laughs> 우리가 라방하는 건데 누가 뭐 보겠어.
지금.
<laughs>
<laughs> 그러게 한번 <laughs> 저도 오늘 처음입니다. 라방.
걱정돼 죽겠네.
<laughs> 네.
<laughs>
<laughs> 이세무사님이야 뭐 자주 하시니까 괜찮은데 일단 긴장됩니다. 일단은 라방으로 달려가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